뭐 할까?
그러게요.
따고 할까, 그냥?
이제 막 끌려가면서 이제 막 오오오 하면서 이제 어?
어, 아, 스톰, 스톰 때리 박아놓으면 되지, 뭐. 아, 아무튼. 사이코스님.
기다려보세요.
아, 뭐 하세요?
아니.
빨리 준비하세요. 어, 자꾸 이러시면 저 레인 합니다.
아, 기다려보세요. 마스터님 몰라 지금 보고 있잖아요.
어, 어, 저 레인 합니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저 성격 더럽게 급하시네.
에이, 그렇죠.
황제는 메비우스 특전대가 이 시설을 이용하여 공포스러운 외계 생물을 번식시켰다고.
망원이 들었나?
어, 아따.
자치령은 무슨 수를 써서든 놈들을 박멸해야 한다.
<laughs> 알았어.
어, 아따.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해야 혼종 수용소의 방어망을 통과할 수 있다.
<laughs> 아, 진짜
네가 부품을 모두 수집하면 시작하겠다.
왕원이 그렇대.
어, 아따. 아, 뭐냐. 그 내 집에도 한 개 다 줘라.
너? 부족한데요?
아, 뭐 하세요?
아, 이거 초반 공세 님이 막을 수 있죠?
소방공세요?
네.
저 후드니 맞는데요, 그냥? <laughs> 막는 게 아니라 제가 맞는데요, 완전.
예? 거참. 알아서 막으세요.
유닛이 안 나와요.
시간이 별로 없다.
그렇다는데요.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아, 시간 많습니다. 걱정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시간 많습니다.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이거 빨리 부숴야 되는데.
저기다 공항연구소 지어야 된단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온다.
열받게 하지
아, 그거 말고 이거 부숴. 됐어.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니야. 아이씨, 그냥 저기다가 그거 지어야겠다.
아이씨고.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왜?
우주광, 그, 뭐, 뭐고, 의료선 지어, 이씨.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울배 작업 개시.
난 나쁜
계속하세요.
하고, 일로 가고.
갑니다.
온종일 짓거릴 그래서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테란인가? 브이투네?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어우,
후회하게
님?
어우, 어우,
만들어주자고.
어, 님?
맨.
<laughs>
아우, damn, son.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이거 아주 죽여주는구만.
예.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다면 한다.
님, 들어가 봐요.
뭐야?
저거, 저거 잡고, 캐논 잡고.
알았다고.
시간정지 써드릴게.
오지랖 넓기는 바보는
아우, man, son.
어, 사도, 어, 어.
한다면 한다.
아, damn.
사나이라면 해줘야지.
사도 저거. <laughs> 느낌이 뭔가 안 좋은데, 이거?
배색이 짙어져.
로공토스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전원 서둘러라!
아, damn, son.
약도 없지.
아우, 맨. <laughs>
사나이라면
느낌이 로공토스인데요, 님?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괜찮습니다.
님, 빨리 올라가세요. 시간은 일 분밖에 안 남았어요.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아이, 충분히 깬다니까.
좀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아, 아, 아.
알았다고.
<laughs> 미치겠네.
오지랖 넓
Damn, son.
반드시
미쳐버리겠네.
한다면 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내가 시간, 아우, 맨, 아,
바보는 약도 없지.
어, 어, 어,
맨.
반드시 한다.
아우, 시간은 뭐, 아, 잘 안 들리는걸.
오지랖
어, 님들 이러세요, 이러세요.
아, 아우, 어우, 어우.
어,
난 나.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미쳐버리겠네.
멀티를 먹으러 가볼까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예.
아, 제 거예요.
야, 야근이다.
제 건데요.
제 거예요.
야, 위치를 보세요.
중간 지점을 통과해
제 거잖아요, 딱.
제 겁, 제 겁니다, 그 제 거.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군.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자고도 먼저 짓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알았다고.
어, 내 거, 어, 어.
업그레이드 완료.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어, 어.
<laughs> 자고도 여긴 두 개나 있다고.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laughs>
사나이라면 시간 낭비하지. 난 나쁜 남자야.
아, 님 저거 안 부숴요? 아, 미치겠네.
바보. 그래서 내 온종일 열받게.
광물이 부족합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저기 가면 맨날 두드려 맞는단 말이에요.
열받게 하지 마라.
공사 오면.
공세만 맞고 바로 왼쪽으로 틀어박음.
반드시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오지랖 넓게.
아우, 같이 끌려가자. 아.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laughs>
님들 뭐 하세요?
보여줘야.
아.
한다면 한다.
아, 미쳐버리겠네.
그 원래 타이커스 수류탄 효과 원래 자기한테도 적용됐나요?
난, 나 시간 낭비하지 마.
아, 패시됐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laughs>
열받게 하지 마라.
어, 신기하네.
아, 이번 신규 능력이라고 마스터임이 새로 바뀌었어요.
무법자들을 영.
어, 님?
새로운 정보가 입수됐다. 우리가 혼종의 정신이 팔려있는 사이 메비우스 특전대가 주요 연구 자료를 유출하려
저 가스 없는데요? 어, 님 이십 초 남았는데요?
아, 충분히 깹니다.
시도하고 있다. 적의 열차를 찾아 파괴하라.
<laughs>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건 명령이다.
충분히 깨요, 충분히 깨요.
시간 낭비하지 마라.
이거 그냥 용만 먹어도 삼, 삼 초씩 딱 나오는데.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님 확실한가요?
확실합니다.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보세요.
한다면 한다.
봐요. 그 아까 그 몇, 몇 초 남았던 게 지금 벌써 일 분 남았죠.
사나이라면 반드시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근데 어제 보너스 목표는요?
예? 제가 깰려 하는데요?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어, 어, 어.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니마 기차도 부수셔야죠. 뭐.
난 나쁜 온종일 열받게 하지 마라.
아유, 아유.
이거 멈추나요, 이거?
뭐고.
필요한 게 뭔가?
아유, 스톰이나 맞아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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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온종일 짓거리 시간 낭비야. 그래서 내가
오, damn, 역시.
메비우스의 열차가 부서지고 불타는 모습을 보면 왠지 모르게 만족스러운 기분이 든다니까.
아, 내가 뭐 없나 싶었더니만. 의료선이었구만. 아유, 건물 똑바로 못 짓네.
업그레이드 완료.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아쉽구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저 발리우스가 다 처리해주겠지.
시간 낭비하지.
베스핀 가스가 부족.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열받게 하지 마라.
엥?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야, 왜 타이커스만 간 거야?
알아. 시간 낭비야. 온종일 난 나쁜 그래.
뭐야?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 그 탐지기 있었네?
어서 가라! 가!
<laughs> 띠용.
온종일 짓거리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우.
오,
아유.
나쁜 남자.
아유. 아유. <laughs> 아유.
반드시.
아유, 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땀, 미쳐버리겠네.
임마 발리우스 혼자 있어요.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야? 지나갈 수 있겠지? 오케이. 아이씨, 뭐야?
시간 낭비하지 마라.
뭐야.
온종일
내 수류탄 내가 끌려갔잖아.
뭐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열받게 온종일
오케이.
혼종은 죽었지만 발리우스도 하마터면 파괴될 뻔했다. 잠시 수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뭔 일 있어요?
님 벌써 이 분 남았는데요?
예?
열받게 하지 마라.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되었다.
충분히 깨, 충분히 깨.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여기 있던 걸로 아는데 병력이 있네.
사나이란 난
다급한 상황이다. 이런 곳에서는 죽고 싶지 않겠지?
그렇다는데요. 님, 제가 이거 써드릴게요.
시간 낭, 난 나쁜 남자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시간 충분합니다.
한다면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알았다고. 난 나쁜 남자야.
호!
좋아, 다들 올라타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멍청이들아.
예?
<laughs> 잠시 피, 피
뭐야?
내가 얻는 건 뭐지?
나왔어요.
온종일 열받게 하지.
<laughs>
난
님 왜 또 여기로 왔어요?
예?
남자야.
아, 피가 없어서 피 나왔어요.
온종일 짓거리 시간 낭.
<laughs>
그래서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어, 피가 많이 모자라서.
시간 낭비하지 마라. 사나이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아, 힐을 받을 수가 없네.
열받게 온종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
힐 좀 하고 갈게요.
반드시 한다. 그래서
아, 가스가 부족한데.
시간 낭비하지 마라.
뭐요? 저도 가스 부족하거든요.
온종일 열받게 하지 마라.
아, 이거 왕원이가 좀 양보를 좀 해줬으면 좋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아유, 어, 아, 아유.
오오오오오오오.
적들이 이 근처에 숨어있다.
<laughs> 아, 니마.
탐지기는 어디 있지?
바보는
곧 다른 열차가 이곳을 지나갈 것이다.
아, 미치겠다 진짜.
미치겠네, 진짜. 네.
저 열차의 탑승객을 모두 제거해야 한다.
시간 낭비하.
열차 부사대요.
그래서 내가 온종일 짓 난 그래
예? 오십 개네요 지금.
열차, 열차.
온종일 짓거리 열받게 난 나쁜 시간 낭비.
시간 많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많은 건가요?
여기 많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이거 이 시간, 이 분이면 충분하지.
난 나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아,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난
아유, 미치겠네, 진짜.
기다려보세요. 이것만 부숴 갈게요. 어, 뭐야 이, 거, 뭐야 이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그 거신이요.
뭐야, 니 바, 거, 거신, 진짜 거신.
시간 낭비하지 마라.
드라이브나 좀 할.
아, 그 거신이요. 아, 그 제가 그 때리다가 튀었어요, 제가 잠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시간 낭비하지
진짜 거신.
어이, 저 뭐야, 진짜 시청자인가?
어, 대장간 뭐야 이거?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야, 이거 패치됐는걸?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뭐야 이, 이거 공룡은 또 뭐야 이거?
배가 갖고 올게요.
<laughs> 공룡 뭐야 이거?
유령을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낭비하지 마라.
니 막을 수 있나요?
난 나쁜 그래서
이거요? 못 막는데.
이 열차가 탈출하려
아니, 니 맞죠?
아시잖아요.
주의를 집중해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업그레이드 완료.
반드시 난 나쁜 남.
아시잖아요. 저 혼자 이거 못 막는데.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됐어요. 하나 갖고 오면 돼, 이제.
저 반역자들을 마지막 한 놈까지 짓밟아야 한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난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 시간 낭비하지 마라.
냠냠. 요거 부수면 끝.
온종일 짓거릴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어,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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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응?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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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다.
아, <laughs> 부서졌다.
기다려라.
<laughs> 개꿀.
낭비하지 마라. 난 열받게 하지 마라.
어깨형, 일로와. 아, 고마워. 어깨형 터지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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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지?
업그레이드 완.
어, 일로와.
난
아우, 위험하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그래서
뭐지?
님 배가 막
건 뭐지?
<laughs> 배, 배가는 안 데리고 왔네?
춤추는데요?
<laughs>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어, 내 불사도, 어, 오케이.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 온종일 난 그래서 내 온종일 열받게
니마, 제 불사도 왜 갖고 가요?
예?
와, 거신 뭐야? 와, 뭐야?
거짓말, 이거, 어.
<laughs> 아, 냠냠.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아, 냠, 냠, 냠.
아, 거신 다 가졌다, 다시.
발리우스가 목표를 공격하고 있다.
<laughs>
어, 이 거신인 것 같은데, 아까 전에 그.
남자야. 온종일 짓거릴 셈이 그래서 내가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안녕하세요. <laughs>
열받게 하지 마라.
발리우스 잘하고 있나? 잘하고 있나?
난 열받게 그래서 온종일
이 정도면 개꿀잼이잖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님 해적선 피 왜 그래요?
업그레이드 완료.
저만 믿으시죠.
이거 미리 깔아놔야겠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어,
어,
목표 확인.
님? 님?
어.
아, 괜찮아요.
모두가
공세 제가 막으러 갑니다. 오딘을 써야 되는데 오딘 안 쓰고 있어요.
아직까지 한 번도 안 썼나요, 님?
네, 아직 안 썼어요. 사실 여기 핵 꼬라박아도 할 게 없거든요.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오딘 안 써도 되겠는데 그냥 이것도?
대상 처치 완료.
<laughs>
이제 발리우스가 다시 싸울 수 있게 수리하겠다.
저는 먼저 갑니다.
자야.
먼저 가세요. 저, 저도 갈 수 있거든요.
시간
<laughs> 아, 어, 위험하다!
어어어어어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laughs>
아, 미치겠네 진짜.
발리우스의 부품이
아, 이걸로 묶어놔 일단.
느껴지는군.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니마 저 스킬이 안 써져요.
저도 새끼.
어머, 뭐야.
압박이 느껴지는군.
저 뭐야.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와, 미치겠다 진짜.
나머지 한 개 뭐 꺼낼까?
남은 거?
나머지 한 개 뭐 꺼낼까? 쟁점, 투견?
투견 투견.
투견 뽑을까?
어, 어.
아, 그래, 때릴 수 있는 게 필요하구나.
죽여 나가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 얘는 뭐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이씨고. 예.
근데 저 아직 업글 이제 삼, 삼업인데?
난 나쁜 시간 낭 온종일
<laughs>
저도 아직 삼삼 안 됐는데.
그래서
전 오호까지 있거든요? 이게 적은 겁니다, 이거.
열받게 하지 마. 시간 낭 그래서 열받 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업그레이드 완료.
근데 이거 두 개는 왜 안 먹었어요?
이제 어,
그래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먹었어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어어어.
발리우스의 문이 절반 정도.
일단 이거 묶어놓고 시작합시다.
어이.
자야
사대 밖으로 왔어요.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어, 님? 얘 내 스킬 쓰다가 마는데요, 자꾸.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포!
업그레이드 완료.
공, 공포, 공, 공, 공포, 오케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난 남 시간 낭비하지 마라.
불사도, 불사도, 오케이. Thank you.
그래서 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난 나쁜 열받게 하지 마라.
아, 추적자, 추적자. 한 개 필요해. 오케이, thank you.
시간 낭비하지 마라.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뭐야, 공세 여기 있는데?
열받게 시간 온종일 짓거릴 셈이 저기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잘 먹겠습니다.
스, 스톰!
시간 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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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이거 뭐야, 이거. 어, 다시 묶어, 다시 묶어, 다시 묶어, 이거.
자가 쓰러져 종일 내 주점에서 되살릴 수 있어.
뭐지? 내 무법자 없어졌는데?
제 거 암흑기사 다 사라졌는데요.
나쁜 남자야.
와, 타코스피 왜 이래?
저 암흑기사 다 어디 갔죠?
열받게 온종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시간 낭 난 온종일 짓거릴 셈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반드시 열받.
잠깐, 암흑기사 다 어디 갔죠?
난
저 배가 없어졌네.
아, 다 여기 다시, 다시 왔네요. <laughs> 다시 출근했네요, 님들.
시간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배가 출근 중이다. 열심히 온다.
님,
뭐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장판 좀 깔아봐요. <laughs> 얘네 피가 다 없잖아.
열받게 하지 마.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laughs> 피 왜 그래요?
이 망할 외계인이 우리를 모두 해치려 한다.
몰라요, 너도.
어서 움직여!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가스가 안 보이네. 희한하네. 다 화가 나는데. 아니구나.
뭔 일 있어요?
<laughs> 가스 안에 이상하게 들어가고 있었구나.
뭐야, 왜?
어허? 아니, 두 마리가 없더라고, 이거?
온종일 짓거릴 셈인.
이러니까 가스가 안 보이지.
베스핀 가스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 그거 보니까 내가 갖고 온 거 다 어디로 갔냐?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
일로와.
이제 부품이 다 모여.
갖고 올 거 없어요? 아, 감사합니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거기 우주맘 하나 있는데, 이거?
아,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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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금방 끝날 거다.
난 나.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낭비야. 열받게 하지 마라.
이마 저희, 저희, 저 지역 뚫어야 돼요. 아, 시, 그냥 시야 좀, 시야 좀 갖고 와봐요, 하나.
시간 정지 십 초 남았어요. 기다려보세요.
됐어요.
적이 우리 기지
쓸 데가
어, 님?
쪽으로 움직인다.
없어요.
네라짐, 검을 밝혀라.
음, 끌땅! <laughs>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뭔데, 이거? 혼, 혼자 뭐야?
뭐야, 이거. 잡아, 잡아, 잡아. 이거 빨리, 빨리, 이거.
어, 다 꺼냈네?
이거면 충분해.
거신 뭐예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배가, 배가 움직여!
이거 보험 들어놨겠지?
배가 움직여!
<laughs>
<laughs>
강력하고.
아, 님, 님들, 님.
출격 준비 완료. 곤종의 수용소로 접근해.
저거, 저거 좀 맞고 올게요. 저거.
억경, 억경들, 이것 좀 아닌 것 같다.
이거면 충분해.
드라이브나 좀 할까?
성능 좀 볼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 여기 못 찍겠다 하지 마. 그 지어, 이놈아.
낭비야.
<laughs>
<laughs>
온종 짓거릴 셈 열받게 하지 마라.
와, 이- 뭐, 불사, 오.
나쁜 남자.
와, 불사조가 아니라 저거 폭풍화 가던데요, 님.
야, 그 콩콩함인데, 콩콩함, 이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격변 아니냐, 대격변?
그래서 내가 얻는 열받게 하지 마라.
<laughs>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됐어요, 다 뜯었어요.
님, 암흑기사가 저 따라와요.
뭐요? 니마, 저 뭐예요?
암흑기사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좋아, 다들
저 뭐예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올라타라.
<laughs>
있습니다.
이 멍.
암흑기사요.
아니, 뭐, 야, 뭐, 제라툴이 있어, 제라툴이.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laughs> 니마, 제, 제 일꾼 다 어디로 갔어?
<laughs>
아, 끌땅 당했구나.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와.
제 일꾼 다 노잖아요, 지금.
후방 안 좋은 일.
수용소가 붕괴됐다.
됐다. 뭐야?
보통을 향해 사격 개시!
뭐 더 있어?
예, 제가 잡고 있을게요.
놀러가고, 놀러가고, 놀러가고. 오케이, 됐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다들 오라고.
일할 시간이다.
이 멍청이.
<laughs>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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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포탑 좀 깔자.
저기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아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아니,
아,
저 더러운 외계인들을 제거해.
아이, 어깨형 있잖아. <laughs>
아니,
너희에게 찬사를 보낸다. 모두의 위협을 내가
어깨형만 믿으라고.
미치겠네.
자치령에 잘 전해주겠다.
아, 진짜.
아, 개꿀재밌네요, 돌연변이.
복수자만 하면
<laughs> 아, 그, 아유, 근데 왜 커진 거 왜 내 거는 그거 안 되냐.
돌아버리겠다니까, 진짜.
됐으면 개꿀잼인데.
<laughs> 아니.
그게 안 되네, 아.